벌써 오월을 하루 앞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분간은 가방 속에 작은 우산 하나 넣어두시는 편이 좋겠는데요. 이렇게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다가도 갑자기 빗방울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지역은 퇴근 시간 무렵부터 밤사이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동풍이 불면서 지형적인 영향이 더해져 밤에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제주도에도 낮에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기온도 알아보셔야죠. 오늘 낮 기온 어제보다 조금 더 오르겠습니다. 서울은 십팔 도, 대구는 이십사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다만 영동 지역은 동풍이 불어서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이 시각 구름 영상입니다. 현재 제주도와 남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는데요. 퇴근 시간 무렵에는 중부지방에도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앞서 당분간은 작은 우산이 필요하다고 전해드렸죠. 봄에는 이렇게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맑은 하늘이 펼쳐지지만 우리나라 북쪽으로 저기압이 지나게 되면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비를 조금 뿌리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구름만 다소 지나겠는데요. 다만 동해안 지역에 내리는 비는 북동쪽에서 불어오는 바람과 지형적인 영향으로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은 서울이 십팔 도, 청주가 이십 도, 대구 이십사 도로 오늘도 따뜻하겠습니다만 봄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이에서 사 미터로 점차 매우 높게 일겠고요. 오늘까지는 바닷물의 높이가 높다는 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월의 첫날이자 근로자의 날인 내일은 전국이 구름 많은 가운데 내륙 곳곳에 비가 조금 내리겠는데요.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일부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오늘 밤 동해안 지역에 내리는 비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였습니다.